안녕하세요. 저는 신영순 권사입니다. 저는 아주 작고 부족하지만 연약한 존재입니다. 흠 많고 죄 많은 저를 권사 헌신 예배를 통하여 귀한 자리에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때 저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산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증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응답을 주시지 않는 걸까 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응답을 다 주셨지만 저는 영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영의 눈을 떠보니 하나님께서 날마다 응답해 주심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 고등학교를 진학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늘 배움에 대한 갈망이 있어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프로그램은 항상 일기로 마치곤 했습니다. 아이들도 성장하고 있을 때 공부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간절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도 인터넷 강의를 신청하여 2달 반을 공부해서 2013년도 검정고시를 합격했습니다. 회사가 한가하다 보니 그런 여유도 주시면서 사이버대학 사이트를 검색하면서 기독학교인 숭실대학을 생각나게 하시고 1차로 합격하게 하시고 2014년도에 숭실사이버대학에 입학해서 2018년도에 2월에 졸업을 했습니다. 저희 어릴 때 꿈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아동복지센터에서 2년 9개월 동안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경험하게 하시고 4년 동안 장학금으로 공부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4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저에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아침마다 큐티 말씀 묵상을 하게 하시고 교구장으로 양육으로 셀리더로 여성교회 지역 대표로 4년 동안 세상에 눈을 돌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있게 하셨습니다. 2016년도에는 생각지도 않은 저희 큰아들의 결혼식이 있게 하시고 손자도 얻었습니다. 2017년도에는 1년 동안 성경 필사를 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 안에 있게 하셨습니다. 2018년도에는 작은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겨 아버지가 목사님이라고 해서 좋아했어요. 아들은 여자친구 아버지 교회로 옮기고 저도 아들 권유로 20년을 섬기던 교회에서 옮겨야 했습니다. 교제하다가 대학원 졸업하자마자 결혼식을 했는데 저는 잘 사는 줄만 알았는데 장인 어른이신 목사님은 아이들 결혼 생활에 간섭이 많으셨고 그것이 곪아 터져서 결국에는 이혼을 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두 아들이 믿음의 배필을 맞아 여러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혼 소리를 듣는데 하나님 왜 저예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청천벽력 같아 마음을 다스리려고 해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 다라고 여기면서 마음이 다스려지지 않아 화가 났습니다. 아들도 마음을 굳게 먹은 터라 마음을 돌릴 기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저는 교회를 정해야 해서 인터넷으로 저희 집에서 가까운 감리교회를 찾다가 인천제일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한 번도 들은 적도 없고 무작정 교회를 찾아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저 혼자 다니다가 몇 주 지나 며느리와 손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죄에 대해 말씀하신 데 말씀에 확신이 왔습니다. 목사님은 가감히 죄에 대해서 다스리기 때문에 더더욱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처음 오는 교회라 눈물이 나왔지만 참았고 두 번째부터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도 말씀을 들으면서 울었습니다. 예배 끝나고 저는 며느리에게 말씀 은혜롭지 하며 인천제일교회 등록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러나 손자가 먼저 다니던 교회에 가겠다고 해서 손자 지한이에게 딜을 했습니다. 인천제일교회에 오면 한 달에 5만 원 준다고 하니까 지한이는 오케이 하고 인천제일교회에 나오고 지금은 적응도 잘하고 십일조도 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등록하여 새신자 교육도 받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전화를 주셨는데 시운소 예배 때마다 어떤 사정이 있어서 우냐고 물으셔서 작은 아들 이혼을 말씀드리고 기도를 받고 목사님께서는 잘 오셨다고 하셔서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는 6개월 동안 속회 예배와 어디에도 소속감 없이 예배만 드리자고 혼자 약속을 했습니다. 그 6개월은 저의 마음을 다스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예배만 집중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속회 모임에 제 사정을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기도원 그리기 양육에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아들이 이혼으로 교회를 나가지 않아서 같이 중보기도 해달라고 제목으로 내놨습니다. 기도 원그리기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낙심이 왔습니다. 이혼 전에 장인 어린이였던 목사님과 재정의 문제로 속상한 마음을 아들이 이야기하며 엄마 나 교회 못 갈 것 같다고 하는데 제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드리고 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시간을 내서 아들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틈을 내서 아들한테 이야기했더니 싫다고 해서 또 한 번 낙심했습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계속 일해 주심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중 작은 아들이 교회 가겠다고 아들 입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속으로 놀라면서 기뻐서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기도 원그리기 마지막 주에 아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교회에 나와서 두 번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아들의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안 보이던 얼굴이 보여 성도님들은 저를 보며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간증을 통해 저의 속마음을 이야기하게 되어 시원한 마음이 듭니다. 그동안 저는 다니던 교회를 20년 동안 제 마음을 다하고 함께 믿음 생활했던 목사님, 전도사님, 성도님들을 마음에서 떠나보려고 왔지만 그곳에서 받은 은혜와 선물이 너무 많아 가끔 생각은 나지만 저를 인천제일교회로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론 예배 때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며 마음이 안정이 되다가도 내 속에 불쑥불쑥 올라오는 억울함과 분함, 나의 상처와 쓴뿌리로 인하여 힘들다가도 시운세 예배 때 목사님께 주시는 생명의 말씀과 안수기도를 통해 저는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성금요일 예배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자녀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면서 폭포수와 같은 눈물로 저희 어두워졌던 마음들이 모두 씻겨나가듯 모두 회복시켜주시고 마음은 가벼워졌습니다. 저는 요즘 시운소 예배 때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써주시옵소서. 주님이 쓰시겠다 하시면 마음껏 사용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의 소원을 주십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저에게 실망시킨 적이 한 번도 없으시며 마음의 소원까지 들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의 아버지로 여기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올해 교회 표어인 블라썸 만개의 주인공이 되어 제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기도합니다. 처음에 인천제일교회에 왔을 때 성가대 자리를 보면서 저 자리가 제 자리인데 라고 생각하며 나의 마음이 정리가 되면 꼭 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크리스마스 칸타타에 참여하라고 전도사님의 권유를 받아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노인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 일을 하는데 저의 변화된 점을 이야기하면 저는 조금 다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센터장과의 갈등이 있었는데 제가 참지 못하고 온갖 성질을 다 부렸습니다. 교회에 와서 목사님 말씀 가운데 비본질적인 것에 열불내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제 가슴을 치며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 후 한 번도 열불을 안 내며 지금은 센터장님께서 오히려 저를 여러 면에서 인정해주고 서로 신뢰를 쌓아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의 몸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인천제일교회에 꼭 필요한 생명용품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제가 마음속에 새기는 성경 구절을 말씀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항상 힘쓰며 로마서 12장 12절 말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시편 116편 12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